법구경 제5장 우망품. 잠 못 드는 사람에게는 밤은 길고 지쳐있는 나그네에게는 길은 멀다. 바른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에게 생사윤회의 밤길은 길고 멀다. 자기보다 지혜롭거나 나을 것 없고 좋은 벗 만나서 여행할 수 없거든 차라리 혼자서 길을 가라. 어리석은 사람의 길벗이 되지 말라. 내 자식이다, 내 재산이다 하여 어리석은 사람은 집착해 허둥된다. 제 몸도 오히려 자기 것이 아니거늘 어찌 자식이나 재산이 자기 것이 되랴. 자신의 어리석음을 알고 있는 사람은 적어도 그만큼 착하고 현명하다. 어리석은 사람이 현명하다고 생각한다면 그야말로 어리석고 어리석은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한 평생을 다하도록 지혜 있는 사람과 가까이 살아도 참다운 진리를 알지 못하나니 마치 숟가락이 국맛을 모르듯이. 지혜 있는 사람은 잠깐이라도 어진 사람을 가까이 섬기면 그는 곧 참다운 법을 아나니 마치 혀가 국맛을 아는 것처럼. 어리석어서 지혜 없는 사람은 자기를 자신의 원수로 만들고 욕심을 따라 나쁜 업을 행하며 자기 스스로 고통의 결과를 받는다. 옳지 못한 행위를 한 뒤에 갚음을 받아 그 잘못을 뉘우치며 애달프게 눈물을 흘리나니 그 과보는 어디서 온 것인가. 좋은 업을 지은 다음에 갚음을 받아 환희하면서 스스로 복을 받아 즐거워하니 그 기쁨은 어디서 온 것인가. 그릇된 자가 아직 열매를 맺기 전에는 어리석은 사람은 그것을 꿀같이 생각한다. 그러나 그 죄의 열매가 무르익을 때 어리석은 사람은 비로소 불행을 겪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형식만 따라 달마다 고행의 음식을 먹더라도 부처님의 참된 법을 아는 사람의 10분의 1의 가치도 되지 못한다. 악행의 과보가 즉시 나타나지 않는 것은 금방 짜낸 우유가 엉키지 않는 것과 같다. 우리가 지은 업이 당장에는 안 보이나 마치 재 속에 덮인 뜨거운 불씨처럼 숨겨져 있다.
어리석은 사람의 그릇된 생각은 그에게 이익을 주기는커녕 도리어 그의 좋은 행운을 좀먹고 스스로 복과 지혜를 파괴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이익을 탐하고 부질없는 헛된 명성을 구하며 가정에서는 주도권을 다투고 밖에서는 공양이나 존경을 바란다. 이 일은 나로 인해 이루어졌다. 모든 것은 나의 뜻대로 될 수 있다 라고 재가자나 출가자도 이렇게 생각한다. 그러나 이것은 옳은 생각이 아니거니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여 그의 욕심과 교만을 날로 키운다. 한 길은 세속의 이익의 길이고 다른 한 길은 열반으로 가는 길이다. 이것을 능히 밝게 아는 사람은 부처님의 제자인 진정한 비구다. 그는 세속의 쾌락과 부귀를 즐기지 않고 집착에서 벗어나 늘 마음이 편안하다.